안녕하세요. 어디 털어놓기 창피한 제 과거사 이야기라고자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아무리 어렸을 때라지만 참 철없던 짓만 골라서 하고 다녔던 터라 이걸 다 듣고 나면 여러분들이 오히려 저를 욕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제대로 정신을 차렸고 이 사건으로 배운 교훈 덕에 남에게 피해주지 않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왔습니다. 그 결과 시궁창이나 다름없다고 생각한 제 인생이 조금 나아진 것도 같아요. 저는 경제 사정이 많이 어려운 집에 막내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이걸 다행이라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저희 아버지는 가끔 여기 사연에도 나오는 다른 집 아버지처럼 알코올 중독이라거나 가정폭력을 행사한다거나 그러진 않으셨어요. 오히려 소심하시고 너그러우신 성격이세요. 다만 딸린 식구가 많고 수입은 적으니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가난의 굴레에서는 벗어날 수 없었던 거였죠. 어머니까지 식당 일과 청소부 일을 번갈아 하시며 생계에 보탬이 되려 했지만 고작 그 정도 수입 가지곤 택도 없었습니다. 제 위로는 누나만 4명이 있는데 아무래도 저희 부모님이 옛날 분이시다 보니 계속 아들을 가지시려다 결국 늦둥이로 저를 보게 되신 거였어요. 누나들에겐 미안하지만 덕분에 저는 어려운 집안 환경 속에서도 먹고 싶은 거 잘 먹고 하고 싶은 거 다 하며 살았습니다. 부모님께서 늦둥이라고 오냐오냐 키우신 데다가 계속 바래오던 아들이었던지라 저는 남들보다 철도 늦게 들고 집안에서는 완전히 폭군이 따로 없었습니다. 밥 차려와라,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누나들을 완전 종처럼 부려먹었었어요. 객관적으로 봐도 누나들은 저보다 나이도 많고 집안 사정이 안 좋으니 어떻게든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아르바이트도 계속해서 집안 살림에 보탬이 되려고 했는데 챙김받는 거에나 익숙했던 저는 완전 반대였습니다. 어려운 살림에 오남매를 키우시느라 맞벌이로 늘 바쁘신 부모님 때문에 누나들 손에 자란 거나 다름없었는데 아무리 손윗 형제가 많아도 부모님의 사랑은 또 다른 건지 전 외로움을 잘 탔어요. 누나들이 보살펴줘도 부모님으로부터는 방치되었다는 생각이 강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조금 커질 때쯤인 중학생 때부터 조금씩 엇나가기 시작했어요. 고등학생이 됐을 땐 하라는 공부도 안 했고 그렇다고 딱히 하고 싶은 일이 있는 것도 아니라 시간만 낭비하며 살았습니다. 공부를 안 했으니 당연히 대학은 꿈도 못 꿀 성적이었고 저도 딱히 대학에 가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공장에서 일하고 싶은 것도 아니었죠. 네, 맞아요. 그냥 백수한량처럼 놀면서 살고만 싶었어요.
부모님이 죽어도 대학은 가라고 말씀하셨지만 그것마저 무시했었습니다. 누나들은 여상에 가서도 공부를 잘해서 은행원이니 공무원이니 나름대로 사회에서 한 사람 몫을 착실히 해내고 있었는데 저는 이해가 안 갔어요. 이해가 안 갔다기보다는 자기들이 직접 돈을 벌어서 먹고 살아야 할 누나들이 불쌍했습니다. 전 아무것도 안 해도 누나나 부모님이 먹여 살려주셨으니까요. 운 좋게 얼굴도 나름 반반하게 잘 타고 태어나서 주변에서 인기도 많다 보니 부모님이나 누나가 주시는 용돈으로 대낮부터 바나 술집에 가서 술을 퍼먹고 여자들이랑 놀기도 하면서 밤이나 되어야 지끈거리는 머리를 부여잡고 집으로 돌아오곤 했습니다. 그렇게 답도 목적 의식도 없는 인생만 살다 보니까 계속 놀기만 하는 것도 지루하더군요. 그래서 친한 술집 사장님의 제안으로 바텐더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말이 바텐더였지 술보다는 얼굴 반반한 남자들을 데려다 놓고 돈 많고 인생 지루한 사모님들 말상대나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그 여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 인생에 가장 큰 영향을 끼쳤다고 할 수도 있는 그 여자요. 그 여자는 나름 규모 있는 기업 대표의 와이프였는데 처음 왔을 때부터 저를 지목하더니 제가 마음에 들었는지 자주 가게를 찾아오더군요. 팁도 두둑하게 주는 단골 손님이라 전 나쁠 게 없었습니다. 술은 늘 일정량 마시고는 멀쩡한 상태로 돌아가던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은 독한 술만 계속 시키더니 술에 취해 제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 여자가 기업 대표의 아내인 사실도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그 여자도 못지않게 돈 많은 집안 사람이라 둘이 사랑하지도 않는데 서로 결혼했다 하더군요. 그 여자는 저보다 나이가 23살이나 많았는데 넘쳐나는 돈으로 계속 관리를 받는 건지 아니면 타고난 동안인 건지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게 나이 들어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기 신상을 한번 털어놓으니 그 뒤부터는 자기가 살아왔던 이야기를 할 때 망설이는 기색도 없더군요. 그렇게 얘기를 오래 들어주다 보니 손님과 바텐더의 관계이긴 했지만 알게 모르게 내적 친밀감이 쌓였습니다. 그러던 하루는 그 여자가 올 시간이 됐는데도 안 와서 무슨 일이 생긴 건가 생각했어요. 뭐 오늘 안 오면 내일이나 다른 날 오겠지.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데 그 여자는 일주일이 넘도록 가게를 찾지 않더군요. 늘 얼굴을 비추던 손님이 안 오니 마음에 걸렸습니다. 안 온 지 10일째 되던 해 그 여자가 다시 가게를 찾았더군요. 왜 이렇게 오랫동안 안 오신 거냐? 저번에 제가 무슨 실수라도 했던 거냐 물으니 아니래요. 그냥 기분 전환 겸 해외여행을 다녀왔다고 하더군요.
저는 해외여행은커녕 단 한 번도 비행기를 탄 적이 없어서 저도 모르게 와, 좋겠다 하고 말해버렸죠. 그랬더니 그 여자는 조금 놀라서 저를 보고 해외여행 안 가봤냐고 묻더군요. 그렇다고 대답하니까 그 여자가 조금 고민하더니 대뜸 자기랑 만나보지 않겠냐요. 자기랑 만나면 해외여행도 마음껏 시켜줄 수 있고 먹고 싶은 거며 갖고 싶은 것도 다 가질 수 있다고요. 자기도 마침 심심한 데다 자기를 두고 바람 피우는 중인 남편 때문에 자존심 상하고 남편한테 복수하고 싶은 심정인데 잘 됐다면서요. 솔직히 처음엔 당연히 거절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가 가게를 찾지 않은 며칠간 저도 모르게 그 여자가 언제 올지 계속 기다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팁을 많이 주는 단골 손님이어서가 아니라 그건 인간 대 인간의 감정이었어요. 결국 저는 그 여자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우습지만 정식으로 그 여자의 내연남이 됐습니다. 당연히 집안에는 전부 비밀로 했습니다. 그 여자는 정말 자기가 말한 대로 해외여행도 보내주고 살 엄두도 못 낼 명품 옷들을 제게 자주 선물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주름살도 없고 객관적으로 나쁘지도 않았던 외모였던지라 그 여자의 내연남 역할을 해주던 저는 정말로 그 여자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건 그 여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누나들 사이에서 보살핌 받으며 자랐다 보니 저를 챙겨주는 연상인 여자의 존재가 익숙해서 어쩌면 이렇게 될 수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내연남이란 위치가 썩 당당한 것은 아니라 하루는 제가 남편에게 우리 사이가 들키면 곤란하지 않냐 물으니 그 여자는 웃으면서 그럴 일 전혀 없다고, 집안끼리 말 맞춰서 결혼한 거지 서로 감정 없고 서로 다른 사람이랑 바람 피우는 것도 각자 터치하지 않기로 약속했었대요. 정략 결혼 후에 서로 감정 없는 것까진 그렇다 치지만 그래도 부부 사이인데 바람 피우는 것까지 터치하지 않는다니 돈 많은 사람들은 사고방식도 남다르구나 생각했었습니다. 어쨌든 저는 그 여자의 내연남으로서 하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전부 그 여자 카드로 긁으며 신나게 살아왔습니다. 장장 6년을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동안 그 여자로부터 집도 받고 생활비도 받아왔어요. 부모님이랑 누나들은 네가 무슨 돈이 있고 직업이 있어서 집을 나가겠다는 거냐 의아해하셨지만 다 알아서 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곤 부모님 집을 나왔습니다.
남들은 취업 준비다 사회생활이다 뭐다 해서 잔뜩 스트레스 받을 동안 저는 제가 원하던 대로 일도 안 하고 백수한량처럼 남의 카드를 긁고 다니니 마음이 정말 편했습니다. 이게 다 운 좋게 잘 타고난 얼굴 덕이란 생각이 들었죠. 인생이 쉬어도 너무 쉬었습니다. 솔직히 부모님 집을 나와서 그 여자가 마련해준 아파트에서 사는 동안 누나들이나 부모님 생각은 거의 나지 않더군요. 오히려 더 이상 가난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이 기뻤습니다. 이제 와서야 돌이켜보니 저도 참 불효자였네요. 그러던 어느 날 평소처럼 그 여자랑 같이 밥을 먹는데 음식을 씹다 말고 표정이 급격히 어두워지더니 갑자기 손바닥으로 입을 틀어막고 자리를 박차고 뛰쳐나가더군요. 무슨 일인가 싶어 따라가 봤지만 여자 화장실로 들어가길래 저는 앞에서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화장실을 나온 그 여자에게 괜찮냐 물으니 그냥 속이 좀 안 좋아서 그런 것 같다고 대꾸하더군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그 일은 그렇게 기억 속에서 잊혀져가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그 여자가 다급한 목소리로 제게 임신 소식을 전하더군요. 깜짝 놀랐습니다. 전 내연남 처지라 마냥 기뻐할 수도 없었어요. 어떻게 할 거냐 물으니 그 여자는 기뻐하며 당연히 낳아서 기를 거라 하더군요. 시간이 지나면 배가 나와서 남편에게 들통날 텐데 남편에겐 어떻게 할 거냐 물으니 남편 아이인 것처럼 속이면 그만이래요. 아마도 그 여자는 저와의 사이에서 생긴 아이를 남편 호적에 올릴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게 반갑지만은 않은 생각이었지만 현실적으로 제가 반대할 입장도 못 되고 그때 저는 한 아이의 아버지네 머네하는 것보다는 그냥 이 여자 내연남으로 편하게 살고 싶다는 생각이 더 컸어요. 그래서 그 여자 뜻대로 내버려뒀습니다. 나중에 아이가 보고 싶어지면 그 여자에게 부탁해서 따로 보면 되는 일이니까요. 남편도 어떻게 잘 속아 넘어갔는지 소란 없이 그 여자는 아이 태교에만 집중하더군요. 가끔씩 그 여자가 제 집에 들르는 텀이 길어지긴 했지만 임신 중이니 최대한 조심하려는 건가 보다 싶어서 하염없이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출산일이 다가오고 그 여자는 15시간이 넘는 진통 끝에 작고 귀여운 딸을 낳았습니다. 물론 저는 그 순간을 함께할 수 없었습니다. 내연남 신분이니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은 했지만 막상 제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도 직접 볼 수 없다 생각하니 어쩐지 억울했습니다. 그때쯤부터 그 여자와 정식으로 결혼하고 싶다는 욕심이 생긴 것 같아요.
집도 따로 있고 이제 아이까지 생겼겠다. 정략 결혼인데다 감정 없는 남편보다 제가 진짜 가족에 더 어울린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제가 남편과 이혼하고 저와 결혼하자는 뉘앙스의 이야기를 꺼낼 때마다 그 여자는 집안끼리 사업 문제도 얽혀있는 거라 이혼이 말처럼 쉽지 않다고 단호하게 말하더군요. 제가 너무 실망해 있으니 그러고 보니 한동안 자기 임신해서 저까지 여행 못 가지 않았냐며 이참에 머리 식힐 겸 여행이나 다녀오라 하더군요. 저도 싫지 않아서 그날로 비행기 티켓을 끊고 태국 여행 준비를 했습니다. 필수는 아니지만 최근 목 주변이 보기 싫을 정도로 퉁퉁 잘 붓길래 혹시나 갑상선에 문제가 있는지 걱정도 되고 말라리아 예방접종도 맞을 겸 병원에 방문해서 혈액검사랑 예방접종 이것저것 했어요. 며칠이 지나 검사 결과가 나와서 병원에 다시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혈액검사 결과 남성 호르몬 분비에 문제가 있다며 남성 호르몬 수치가 너무 낮은데 혹시 무정자증이나 불임일 수 있다고 정밀검사를 받아보겠냐 하더군요. 저는 딸도 있는 마당에 혹시 무정자증이겠나 싶었지만 고환암이나 다른 심각한 질병일 수도 있다는 의사의 말에 정밀검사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검사 결과가 충격적이었습니다. 제가 무정자증이라더군요. 그럼 제 딸은 대체 어떻게 생긴 거랍니까? 검사 결과가 믿겨지지 않아 의사분께 간곡히 부탁을 해서 다시 검사를 해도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어쩌면 딸이 제 아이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음날 그 여자가 딸을 데리고 제 집에 왔을 때 딸의 머리카락을 몰래 뽑아 친자검사를 의뢰했습니다. 예정되어 있었던 태국 여행은 바로 취소한 지 오래였죠. 혹시나가 역시나였습니다. 결과지를 보니 유전자 검사 결과 딸과 저의 친자관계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라고 적혀 있더군요. 머리가 핑 돌았습니다. 저는 모르는 또 다른 내연남이 있는 건가 싶었어요. 결국 전 사실을 파헤치기 위해 그 여자를 미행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마침 저희 집에 들렀다가 얼마 있지도 않고 급한 일이 있다며 가봐야 한다기에 아무렇지 않게 보내고 몰래 뒤를 밟았습니다. 그 여자가 도착한 곳은 자기 남편이 경영자로 있는 회사였습니다. 따로 볼 일이 있어 잠시 들린 건지 아니면 제가 또 다른 내연남을 만나러 간다고 착각한 건지 고민하고 있는데 회사 입구에서 그 여자 남편이 나오더군요.
그 여자가 술집 손님일 적에 핸드폰으로 결혼사진을 보여줬어서 남편 얼굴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는 남편을 보자마자 활짝 웃으며 서로 대화를 주고받더군요. 그 여자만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여자의 남편도 그 여자로부터 딸아이를 건네받고는 누가 봐도 화목하고 단란한 가정의 모습을 하고 아이를 어르고 달래는 겁니다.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어쩌면 제 딸인 줄 알았던 저 아이가 그 여자와 그 여자 남편 사이에서 난 딸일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요. 저는 차마 현장을 덮칠 생각도 하지 못하고 휴대폰으로 그 모습을 찍어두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그 여자를 불러서 솔직하게 털어놨어요. 남편과의 다정한 모습을 다 봤다고요. 친자검사 결과지를 내밀며 딸이 제 아이가 아닌 것도 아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화를 내니 그 여자는 당황하는 기색도 없이 한숨을 한번 푹 쉬더니 결국 다 알아차렸냐고 말하더군요. 맞아, 네 아이 아니야. 나랑 남편 작년 말에 남편이 한번 크게 아프고 난 후로부터 남편이 정신 차렸는지 나한테 잘하더라고. 그래서 사이가 점점 좋아졌어. 그동안 남편을 완전히 믿을 순 없었지만 이제 딸도 생기고 늦었지만 정말 가족처럼 살아보려고 해. 무슨 말도 안 되는... 혹시나 해서 말하는 거지만 남편한테 그동안 있었던 일 폭로할 생각하지 마. 그래봤자 어차피 너도 상간남으로 고소당할 거고 그게 아니더라도 내 쪽에서도 공갈 협박이란 재산 갈취로 소송할 거니까. 그동안 너도 내 돈 충분히 많이 썼잖아. 양심 있으면 너도 그런 짓은 안 하겠지. 정말 억울한 건 뭔지 아세요? 그동안에 제 마음과 시간이 부정당한 것 같아 미칠 것 같은 와중에도 그 여자가 하는 말은 틀린 게 없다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 그 여자와 그 여자 남편이 합법적인 혼인관계고 제가 내연남인데 당사자들이 합법적인 혼인관계를 유지하겠다는데 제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며칠 지나니 제가 살던 집도 그 여자가 알아서 처분했더군요. 갑자기 수중에 땡전 한 푼 없이 본가로 다시 돌아가니 한순간 꿈을 꾸다 깨어난 것 같았습니다. 부모님과 누나들은 다시 돌아온 절 보고 그동안 어떻게 살았냐며 무슨 일 있었냐고 묻는데 너무 창피해서 입을 뗄 수가 없더군요. 한 부잣집 사모의 내연남으로 그동안 팔자 좋게 놀고 먹었다고 가족에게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정신을 차려보니 30이 넘은 나이에 할 줄 아는 것도 경력도 아무것도 없이 나이만 먹었더군요. 그동안 인생을 너무 쉽게 봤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늦게나마 일을 시작하려니 학력과 경력이 부족한 저를 받아주는 곳 중에 그나마 제가 할 수 있는 건 택배 일밖에 없더군요. 매일 무거운 택배를 나르고 하다 보니 이리저리 다치기도 했지만 월급을 받을 땐 처음으로 제대로 된 일을 하고 돈을 받았다는 사실이 감격스럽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전 온갖 우여곡절을 다 겪은 데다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시기를 낭비했지만 그 또한 하나의 경험이 되어 제대로 된 삶을 살게 해주는 원동력이 되었네요. 지금 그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식을 들은 게 4년 전쯤 신문에서 본 거였는데 참 아이러니한 게 그렇게 잘 살겠다고 해놓고는 얼마 안 있어 이혼을 하고 대규모 재산분할 소송 때문에 화제가 되어 뉴스에 나온 거였죠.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이해할 수 없는 세상에 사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뭐 돈이야 많을 테니 알아서 잘 살 테지만요. 가끔씩 제 아이인 줄 알았던 그 작은 아이는 지금 어떻게 자랐을지 궁금하기도 해요. 제 친딸은 아니지만 제게 부성애를 처음으로 느끼게 해준 아이인데다 아이는 죄가 없잖아요. 제발 자기 친부모는 안 닮았길 바랄 뿐입니다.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고 저는 늦게 정신 차린 만큼 지금은 제 인생에만 집중하려 합니다. 예전의 과오를 반성하면 언젠가는 저도 저만의 제대로 된 가족을 꾸릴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기도 해요. 한때 내연남이었던 주제에 너무 꿈이 큰가요? <laughs> 지금은 저희 부모님과 누나들에게 잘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누나들도 다 어엿한 직업을 가지고 있고 나름대로 직급도 올라간 터라 저희는 전보다 훨씬 여유 있는 삶을 살게 되었어요. 뭣도 모르고 철없을 적 누나들을 보고 왜 저렇게 열심히 일하는 건가 불쌍하다 했었는데 정말 불쌍한 건 저였네요. 나이만 먹는다고 다 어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해보니 어른이 되는 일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열심히 살아보려 합니다. 제 긴 사연 읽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